10일 국토해양부는 추가 국가산단 계획이 없다는 뜻을 밝혀 충북경제자유구역과 함께 충북지역 최대 현안으로 꼽히던 음성태생 국가산업단지 조성사업이 사실상 좌절됐습니다. 음성군 보건소가 만 10개월부터 26개월 영유아를 대상으로 실시하는 오감발달 놀이교실 프로그램이 모집 시작 하루 만에 등록이 마감될 정도로 아기 엄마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다양하고 정확한 도로명 주소와 토지 관련 정보를 한눈에 쉽게 열람할 수 있는 도로명 주소 전자도면 열람 시스템을 도입해 군청 민원실, 음성읍, 금왕읍에 각각 설치하고 10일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음성군 새마을회가 범국민 녹색생활 실천 생활화를 위해 10일 생금형 능천공원에서 9개 읍면 새마을 지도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숨은자원 수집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강동대학교는 11일 공산기념관 강당에서 하나금융네트워크 이민혁 강사를 초청해 창의적 도전으로 잡을 잡아라라는 주제로 취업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음성향교는 12일 유재경 전교를 비롯한 이필용 음성군수, 각 기관 사회단체장, 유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춘계 석전대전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석전대전에서는 이필용 군수가 초헌관, 임광혁 음성교육장이 아헌관, 윤중석 음성경찰서장이 종헌관으로 의식을 행했습니다. 음성향교는 매년 유림, 학생, 주민들을 대상으로 충효, 인성 등 전통예절 교육을 통해 도덕성을 강화시키고 유교사상을 널리 보급하는 데 힘써오고 있습니다.